안녕하십니까, 팀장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팔란티어의 강력한 경쟁자가 출연하다 특별 영상 실험적으로 한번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무려 조회수가 12,000회. 평상 저희가 새로운 영상을 한번 베타 버전으로 올리고 조회수가 1,000회 정도가 넘으면 계속 이어갈까? 일단 1차 합격이거든요. 근데 무려 10배, 12배죠. 12,000회 조회수를 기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사실 이 영상의 특징을 보면 팔란티어를 바라보는 균형 잡힌 시각으로 냉정하게 분석을 했잖아요. 포지티브한 거, 네거티브한 거. 그리고 냉정한 것만을 필터링을 거쳐서 제공해 드렸더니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시간으로 테슬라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테슬라는 지금 굉장히 굉장히 스펙타클한 위치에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하락과 상승, 곰과 황소가 같이 맞부딪히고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여러분 테슬라의 월봉 차트거든요. 월봉은 어떻죠? 좀 상승입니다. 보이시죠? N자형 상승, 더블 N자형 상승. 월봉은 테슬라 지금 상승이에요. 그리고 이 기술적 분석과 이거를 무시하지 못하는 것이, 테슬라를 보면 아주 규칙적으로, 아주 규칙적으로. 자, 그러면 지난번 팔란티어처럼 한번 동일하게 저희가 준비한 냉정한 자료를 가지고 테슬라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ticker TSLA. 여전히 시장에는 아웃퍼폼에 이게 되게 많고요. 지금 360불 목표가를 유지하는 월가 리포트들이 다수입니다. 지금 317이니까 앞으로 정말 기분 좋죠. 와. 자, 테슬라 잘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냉정하게 좀 분석을 해보면, 자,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테슬라의 전반적인 주가가 지금 여기 나오죠. 엇갈린 지금 믹스된 시그널을 가지고 있다. 어떤 믹스된 시그널? 굉장히 튼튼한 재무지표, 그 다음에 굉장히 효율적인 운영 operation, 반면에 굉장히 valuation이 높은 리스크, 그 다음에 엇갈린 기술적 신호. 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금 자율주행 및 에너지 분야에서의 전략적 발전은 테슬라의 장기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밑거름을 제시하고 있지만, 현실적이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규제, 그렇죠? 그 다음 비용 문제가 초래한다. 아, 참 세 줄 갖고 테슬라를 이렇게 정확하게 딱 분석하기도 쉽지 않은데, 그러면서 테슬라를 자, 포지티브한 것과 네거티브한 요소로 쫙 한번 세 가지씩 나누어 봤습니다. 자, 아는 내용이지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테슬라의 긍정적 호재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맞습니다. 자율주행이죠.
나오죠? 그렇죠? AI와 연결돼. 두 번째는 테슬라의 이 에너지 이쪽 income이 상당합니다. 이게 좀 보시면 어떻죠? 테슬라 에너지 사업이 사상 최대 이익을 달성하면서 테슬라 전체 income의 22%를 차지한대요. <gasps> 대박. 마진율은 30.3%. Wow. 이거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더블이랍니다. 실제 뭐죠? Auto business. 테슬라가 자동차 판 거보다 지금 더블로. 이럴 줄 알았으면 일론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 테슬라 만들지 말고 그냥 이 두 가지 집중할 걸. 자, 앞으로는 자, future development 같은 경우는 테슬라 로보택시를 포함한 AI 여전히 잘 아시다시피. 자, 이에 반해 자, negative한 좀 걱정되는 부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financial performance입니다. 자, 테슬라의 지금 보면 cash flow 쪽이 크게 감소하고 있어요. 오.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봤더니 오, 언제 이렇게 줄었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tax credit 종료가 되잖아요. 그렇죠? 트럼프 영감 때문에. 그다음 세 번째는 여전히 테슬라의 그 상당 부분의 net income이 규제 크레딧, 그다음 여기에 따른 어떤 profit income, interest income이었는데 이 부분도 역시 많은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테슬라와 S&P 500의 차트를 한번 비교해 봤거든요. 자, 6개월 동안의 모습인데 자, 이게 SPY S&P 500, 테슬라 밑에서 놀고 있거든요. 자, 언뜻 보면 아, 테슬라 힘들겠네. 아니요. 요 두 가지 비교한 차트를 우리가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 보조 지표 중에 볼린저 밴드라고 아시죠? 볼린저 밴드의 기본 원리가 뭐죠? 수축과 팽창이 반복이 되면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실제 테슬라와 스파이를 봐도 팽창, 이 이격도가 점점 벌어졌지만 다시 쭉 줄어들고 또 쭉 벌어져. 지금 상황은 어떻죠? 굉장히 많이 벌어진 상태죠. 그렇다면 그렇죠. 다시금 다시금 어떻게 된다? 예, 견우와 직녀가 만나듯 올라간다. 굉장히 이거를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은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딱 보시면 자, 최근 테슬라의 그 delivery의 상황을 갖다가 좀 차트로 딱 나타낸 거거든요. 여기 딱 보면 여러분 여기 딱 보시면 자, 공부방 들어오시고 들어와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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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는데 그렇죠? <laughs> 딱 보시면 자, 지금 매월 발표되는 인도량의 수치인데요. 지금 이 정도 나왔죠. 근데 참 이걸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게 여러분, 지난 분기에 비해서는 어떻죠? 정말 많이 올랐죠. 그렇죠? 근데 언론에서는 어떻게 항상 발표를 하죠? 전년 동기 대비로 발표를 하죠. 전년 동기 대비 이렇게 줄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거를 이 차트를 그냥 주식 차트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모습 아닐까요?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올리고 상승, 올리고 상승, 올리고 하락. 그 다음에 이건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뭐 여기까지 올라가든 여기까지 올라가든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이걸 여러분 우리가 주식이라고 보자고요. 어떻죠? 저점을 높이고 있는데, 이제 올라가는 추세인데, 고점을 뚫어내는 추세인데, 항상 언론은 가짜죠, 가짜. 그러니까 약간 해석 자체를 삐딱하게 하죠. 이건 여러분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야, 다른 기업 같으면 버텨낼 수 있을까? 이런 악재가 나왔을 때 테슬라니까 버텨낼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테슬라의 지난번 있었던 어닝 콜에 대한 그 sentiment를 다시 한번 냉정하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네 가지 네 가지로 좀 분류할 수가 있는데, 일단 테슬라의 긍정적인 포지티브 업데이트의 부분은 여전히 로보택시 서비스가 지금 순조롭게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도 시범 운영이 시작이 됐다는 거죠. 두 번째는 모델 Y, 특별히 모델 Y 주니퍼의 판매량이 상당히 괄목할 만한. 그 다음에 에너지 세그먼트 그로스. 에너지 성장이 보면 여기 나오죠. 2분기. 자, 2분기의 기록적인 Powerwall 구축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Megapack 용량의 확대는 에너지 저장 분야에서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시사합니다. 미래의 먹거리는 에너지입니다. 일론이 그거를 놓칠 리가 없죠. 그래서 테슬라의 상당 부분이 에너지 수입원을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FSD 잘 아시다시피. 반면에 부정적인 부분들도 있죠. 잘 아시다시피 첫 번째는 미국 규제, 그쵸? IRA부터 시작해서 tax credit 띵띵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전히 중국과 유럽에서의 판매 부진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이제 관세로 인해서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요. 2분기에 3억 달러의 영향이 예상이 되고 자동차 및 지금 에너지 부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끝으로 미국에서 인센티브 감소로 인해서 상당 부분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게 이제 일론이 우리한테도 좀 했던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자, 테슬라에 지금 딱 보시면, 자, 한국말로 이게 income statement, 이제 손익 뭐 계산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대차대조표, 밸런스 시트가 대차대조표, 캐시 플로우는 잉여 현금 흐름. 여기 보시면 상당히 진짜 재정적으로 2020년, 21년, 22, 23, 24인데 지금 보게 되면 어떻죠? 캐시 플로우만 하더라도 지금 조금은 고전하는 모습이 보이죠. 2022년에 7.5 billion 찍었다가 743 앞자리가 좀 계속 줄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total asset 보면 점점 늘어나는 모습 보이게 되고, total revenue 봐도 좀 이 정도 모습. 크게 아직은 걱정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는 좀 주의 깊게. 자, 테슬라의 테크니컬 분석인데요. 자, 50일 이동평균선, 그다음 100일 이동평균선, 200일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는 일단 50일과 200일은 상당히 네거티브한 부분이 나옵니다. 테슬라 주가가 그동안 많이 하락한 것에 대한 추세선이 무너진 거죠. 하지만 단기적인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있죠. 바로 100일 이동평균선 보면 포지티브한 모습 보이고요. 자, 보조지표 가운데 MACD, RSI, stochastic을 세 가지를 딱 보면 MACD 같은 경우는 네거티브, 나머지 두 개는 뉴트럴, 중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동종업계의 종목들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테슬라가 고전하는 모습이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EPS growth를 보기만 해도 마이너스 51. 와, 대박. 제일 좋은 데가 어디죠? 포드네. 이야, 어째 이런 일이. 미국 정부로부터 막대한 지원을 받으니까요. 그 다음이 좋은 데가 어디죠? TM이 뭐냐면 도요타 모터스. 그렇죠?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편으로 오케이, 야, 이 정도로 안 좋은데 테슬라가 이 정도로 올라죠? 완전 바닥을 찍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상으로 좀 성능을 비교해 봤습니다. 6개월 동안의 모습인데요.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맨 밑에 있습니다. 그렇죠? 맨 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의외로 중국 차들이 좀 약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네요. 그렇죠? 여기 지금 중간에 있고. 자, 바닥에서부터 이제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 한 번에 엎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여기를 봐도 테슬라의 지금 와, 유일하게 빨간색 빵빵빵빵. 얼만큼 도치 수장을 맡았던 정치적 횡보가 굉장히 혹독한, 그렇죠? 자, 1년 동안의 테슬라 모습을 봐도 여기 지금 보시면 그대로 좀 드러나죠. 이게 테슬라가 지금 주황색인데 여기서 지금 참 좋았는데 6개월 되면 얘가 지금 밑으로 꺼지게 되거든요. 자, 좀 전에 들어온 소식은 테슬라의 생산 및 리더십 차질로 해서 옵티머스 로봇의 출시가 좀 연기되고 있다. 뭐 손하고 팔을 못 만든다네요. 요까지 저희가 분석해드린 테슬라의 모습입니다. 근데 저는 최근에 테슬라를 분석하는 여러 가지 틀거리들이 있잖아요. 뭐 뉴스를 해석한다든지 아니면 뭐 차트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닥치고 수급입니다. 무슨 말이냐? 수급만 보자. 응? 테슬라 지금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아시죠? 테슬라를 자동차로 바라봤던 이들이 팔고 나가고 있고, 옵티머스를 비롯해서 테슬라의 AI 미래 성장성에 대한 생각을 갖고 투자하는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좋은 거죠. 그 일부분은 물론 아크도 포함이 됩니다. 아크가 다시금 테슬라를 또 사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결국 기술적 분석에서의 월봉에서의 테슬라가 반등 딛고 저점을 높이며 올라가는 것은 그냥 단순한 기술적 반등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들어오는 매수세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봉 보면 지금 이렇게 나오죠. 오케이. 물론 AI가 그 강력한 저항선을 뚫어내는 자가 관점이긴 하지만 지금 317.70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300불만 목숨지거든요. 정말 지켜내주면 되거든요. 300불 이상으로 계속 유입되고 있는 매수세는 이거는 기관 매수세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급이 깡패라고 수급 측면에서 봤을 때 테슬라 이제 가장 힘든 시기를 다 극복을 하고 바닥 다지고 올라간다고 하는 뉴스 관점에서 테슬라를 보면 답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몇 달 동안 어려울 거라 그랬는데 왜 오르는 거지? 아니 뭐 다시 트럼프하고 화해하나? 화해강을 넘어선 것 같은데 뉴스를 보면 해석이 안 나온다니까요. 물론 이거를 뉴스를 선반영되는 것, 그리고 악재가 다 반영이 돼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것으로 바라볼 수는 있지만 그런 자세는 정말 필요하죠. 뉴스를 해석하는 능력이니까. 조금 길어졌는데 여러분, 저 이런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계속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좋아요를 꽝꽝꽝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난번에 이제 팔란티어 했고 오늘 테슬라 했고 그럼 또다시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 있는 종목들로 이 영상의 스펙트럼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